지금 하늘에 켐트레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켐트레일이 금방 없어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얀 줄 남기고 있지 않죠? 잠깐 있다가 사라지네요. 자, 이런 게 <clears throat> contrail. 자, 금방 사라지지 않습니까? 잘 보이시죠? 자, 이내 사라집니다. 몇 초도 안 돼서. 자, 이거는 고도 차이에 의해서 금방 수증기층이 사라지는 거죠. 자, 보십시오. 없어지지 않습니까? 네. 이내 없어집니다. 네. 자, 켐트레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비행기 지나고 나면은 줄이 몇 분 동안 한참 남아있죠? 몇십 분 동안이죠. 오래, 오래 가는 거는. 자, 근데 지금은 비행기가 지나갔는데 없습니다. 없죠? 자, 없습니다. 이 깨끗하단 말이죠. 요렇게 비행기가 날아가고 흰 줄 잠깐 비춰주고 사라지는 거, 이게 contrail입니다. CON. 그랬다가 제가 chemtrail이 잡힐 때 여러 차례 보여드렸죠. chemtrail이 지나고 나면 이 꼬리가 길게 남겨지게 되고, 처음에는 선명했던 게 점점점 흐려지면서 옅게 옆으로 이제 확산이 되면서 점차 희뿌옇게 하늘을 수놓았다가 다시 또 여러 차례 계속해서 반복해서 뿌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늘이 점차적으로 회색으로 변해버리는 거, 그렇게 변해가는 현상을 chemtrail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보시면 이렇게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어제보다는 보시면 좀 색깔이 연한 모습을 아실 수 있습니다. 하늘빛이 파란색기가 좀 덜하죠. 근데 어젯밤에도 뿌렸는데 이게 바람 타고 전부 다 날아가 버린 그런 상태라고 보아집니다. 자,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파란 하늘을 보실 때는 언제냐? 바람이 세게 부는 날. 네, 바람이 세게 부는 날은 chemtrail이 이렇게 전혀 없는 파란색 하늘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날은 바닷가 가시면 수평선과 그리고 하늘 색깔이 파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chemtrail이 많이 뿌려진, 바다에도 많이 뿌려진 날에는 이 분명하게 바다색과 하늘색이 분명하게 드러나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좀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바닷가에 가셔서 이제 바다색과 하늘 파란색을 서로 이렇게 구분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걸 좀 카메라에 좀 담으셔서 동일한 장소, 켐트레일이 뿌려진 날과 그리고 뿌려지지 않은 날 이렇게 상호 비교하면 확연하게 켐트레일이 어느 정도 심각하게 우리 상공에 뿌려지고 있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촬영했던 장소에 다시 온 겁니다. 다시 와서 동일하게 촬영을 했는데 어제 하늘빛과 오늘 하늘빛이 또 좀 다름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보다는 좀 푸른기가 덜 하시죠? 이렇게 동일한 장소거든요. 네, 동일한 장소에 왔습니다. 자, 어제 색깔보다는 덜 푸를 것입니다. 어제 좀 켐트레일을 뿌렸는데 바람에 날아가 버려서 그렇죠. 자, 저쪽에는 좀 희뿌엽니다. 자, 이렇게 올수록 네, 조금 파란색이 보이시죠? 자, 어제 제가 촬영했던 화면하고 오늘 화면을 서로 비교해 보시면 농도가 하늘빛 파란 색깔이 좀 다름을 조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 이렇게 푸른색 하늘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으니 그나마 좀 스트레스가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자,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하고 비교해 드리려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켐트레일기가 지나가지 않고요. 또 켐트레일이 보이지가 않고요. 하늘 색깔도 어제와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그 짙기는 조금 다르지만 푸른색을 띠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혹시 바다 여행 계획을 잡고 계신 분들은 아마 오시면 켐트레일이 많이 뿌려진 날은 피하시고요. 켐트레일이 뿌려지지 않는 파란 하늘일 때 바다에 오시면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마 이 바람이 좀 잠잠해지면 이제 비행기 켐트레일기가 또 하늘을, 이 파란 하늘을 이렇게 또 회색 하늘로 물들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켐트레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항상 우리 이 또 좋은 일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켐트레일 살포 중단을 위한 시민행동 그룹입니다. 함께 동참해 주셔서 이 활동에 카메라에 또 하늘도 담아 주시고 또 그분들이 하시는 일에 좀 동참해 주셔서 이 켐트레일이 하늘에서 절대 향후로는 뿌려지지 아니할수록 국민청원에도 동참해 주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켐트레일 그리고 컨트레일의 차이점도 좀 공부를 하셔서 좀 알려주시고 심각한 하늘의 상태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이 어제 촬영과 오늘 촬영분을 서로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 끊임없는 성원과 그리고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열어가십시오.